안녕하세요. 체험단 미션은 이렇게 기획해야 효과적이에요. 이런 제목의 자료를 살펴볼 건데요. 이게 그냥 제품 써보고 후기 남겨주세요. 이걸 넘어서 어떻게 하면 진짜 제품 매력을 느끼고 좀 진정성 있는 컨텐츠를 만들게 할 수 있을까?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단순 노출이 아니라 진짜 마케팅 자산이 되는 그런 양질의 컨텐츠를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 전략적인 접근법을 다루고 있어서 흥미롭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중요한 게 제품의 핵심 가치를 딱 정하는 거래요. 너무 많지 않게 한두 개 정도? 그리고 이게 후기에 자연스럽게 좀 녹아들도록 미션을 설계해야 한다는 거죠.
네, 예를 들어 화장품이면 뭐 brightening 효과나 순한 성분 이런 거요.
식품이면 뭐 혼밥족 위한 영양 이런 식이 될 수 있겠고요.
그렇죠. 그래서 그냥 사진 많이 올려주세요. 이게 아니고 사용 전후 피부톤 변화 비교 사진이라던가 아니면 바쁜 아침에 이렇게 간편하게 조리했어요. 같은 구체적인 작명을 요청하는 거죠.
아, 훨씬 와닿네요.
네, 그래야 소비자들이 아, 이게 이런 점이 좋구나 하고 딱 인지할 수 있으니까요. 근데 너무 많은 걸 막 요구하면 오히려 좀 헷갈리니까 한두 가지 핵심에 집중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SNS 채널별로 좀 다르게 접근해야 한다는 거? 이것도 중요하겠어요.
맞아요. 채널마다 특성이 다르니까요.
인스타그램은 아무래도 딱 보이는 게 중요하니까 개봉기나 제형 사진 아니면 before and after? 요즘에 또 릴스 같은 짧은 영상도 많이 하잖아요.
네, 릴스 활용 좋죠. 시각적으로 확 끌어야 하니까요. 반면에 블로그는 좀 더 깊이 있는 정보 전달에 유리하잖아요.
그렇죠. 상세 설명이나 비교 분석 같은 거요.
네. 그래서 뭐 타사 제품 비교라든지 아니면 관련 키워드를 좀 자연스럽게 넣어서 설득력을 높이는 거죠. 특히 좀 가격대가 있거나 뭐랄까 신중하게 고민하는 고관여 제품이나 B2B 서비스에 더 잘 맞을 수 있어요.
유튜브는 역시 영상이니까 생생한 사용 경험, 기능 보여주거나 아니면 뭐 Q&A 형식도 괜찮겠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자사몰이나 스마트 스토어 같은 데 올라오는 구매평. 이건 진짜 구매 결정에 바로 영향을 주잖아요.
아, 맞아요. 별점이나 후기 꼭 보게 되죠.
그러니까 여기는 좀 더 솔직하고 사진 같은 거 포함해서 진정성 있는 후기를 유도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런데 여기서 또 너무 가이드라인을 빡빡하게 주면 안 된다는 거죠.
아, 네. 그 균형이 중요해요. 채널에 맞게 요청은 하되 체험단 분들의 창의성도 좀 존중해줘야 한다는 거. 너무 막 틀에 박힌 것만 요구하면 오히려 부자연스러워 보일 수 있거든요.
듣고 보니 그렇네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보상 수준이랑 미션 난이도 조절 문제? 이것도 현실적으로 중요하겠어요.
그럼요. 보상은 이만큼인데 미션이 너무 어렵거나 복잡하면 누가 하려고 하겠어요. 지원율도 떨어지고 하다가 중간에 그만두는 분들도 생길 수 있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해결책으로 제시하는 게 일단 미션 자체를 좀 줄이는 거예요. 필수 미션은 한두 개 정도로 하고 나머지는 뭐 선택적으로 할 수 있게끔.
아, 부담을 덜어주는 거군요.
네. 그리고 막 특정 포즈를 요구한다거나 해시태그를 너무 많이 달아달라거나 심지어 그 공정위 문구 있잖아요. 광고, 협찬 표시 그거 빼달라고 하는 건 절대 안 되고요.
가이드라인 줄 때도 좀 명확하게 주는 게 좋다고요. 사진 5장 이상 이렇게 말고요.
네, 맞아요. 그렇게 애매하게 말하면 뭘 찍어야 할지 모르잖아요. 그보다는 제품 앞면, 뒷면, 그리고 사용하는 모습 이렇게 각각 1장 이상 포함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안내하는 게 훨씬 낫죠.
훨씬 쉽겠네요. 받아들이는 입장에선.
그렇죠. 그리고 뭐 미션을 좀 즐겁게 만들 수도 있다고 해요. 예를 들면 콘테스트 같은 걸 열어서 우수 후기 뽑는다거나 아니면 체험단 분들이 자기 팔로워들한테 작은 이벤트 열 수 있게 지원해 준다거나.
오, 동기부여도 되고 좋네요. 자, 마지막으로 절대 빼먹으면 안 되는 필수 요청사항들이 있다고요?
네, 이건 뭐랄까 법적인 문제나 효율성 때문에 꼭 챙겨야 하는 건데요. 네 가지 정도 됩니다. 첫째는 경제적 이해관계 표기. 아까 말한 공정위 지침 따라서 협찬받았다, 광고다. 이걸 명확히 밝히는 거죠. 뒷광고 논란 피하려면 필수고요.
네, 중요하죠. 둘째는요?
둘째는 브랜드 공식 SNS 계정을 정확하게 태그해달라고 안내하는 거. 그래야 노출이 더 잘 되니까요.
그렇군요. 세 번째는요?
세 번째는 게시물 최소 유지 기간을 정하는 거. 후기 올렸다가 바로 삭제하면 안 되니까 명확한 기간을 설정해야 하고요. 마지막 네 번째는 그 콘텐츠들 있잖아요. 사진이나 영상. 그걸 나중에 마케팅에 활용해도 된다는 콘텐츠 2차 활용 동의를 미리 받아두는 겁니다.
아, 이것도 꼭 필요하겠네요.
네, 이 네 가지는 투명성이나 법적인 부분 때문에 정말 중요합니다. 절대 가볍게 생각하면 안 돼요.
와, 들어보니까 체험단 미션 기획, 이게 그냥 단순 작업이 아니네요. 제품 가치를 어떻게 전달할지, 채널은 어떻게 활용할지. 와, 정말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하는 일이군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 글에서 계속 강조하는 게 이 모든 과정의 바탕에는 체험단을 그냥 광고 도구로 보는 게 아니라 뭐랄까 함께 성장하는 파트너로 존중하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아, 파트너로서의 존중.
네, 그 진심이 있어야 결국 좋은 결과? 그러니까 진짜 솔직하고 설득력 있는 후기 컨텐츠로 이어진다는 거죠. 좀 더 크게 보면 요즘 인플루언서 마케팅에서 왜 진정성 있는 관계가 중요한지 그걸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다면 이 내용들이 지금 듣고 가신 여러분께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혹시 체험단 마케팅을 생각 중이시라면 단순히 그냥 이거 해주세요가 아니라 정말 파트너십이라는 관점에서 미션을 설계하고 소통하는 게 핵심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이렇게 잘 기획된 미션을 통해서 얻은 솔직한 후기들이 있잖아요. 이게 단순히 제품 홍보 효과를 넘어서서 혹시 우리가 미처 생각지 못했던 제품 개선 아이디어나 아니면 고객 서비스에 대한 어떤 통찰력 같은 걸 얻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